자, 일단 인내 1.5P 만들기 3개, 3개 1.5P 만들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1.5P가 나오려고 하면 지금 이게 93렙이니까 139가 나와야 돼요. 139 갑니다. 139야! 아우! 바로 뜨죠? 와우! 이야, 한방! 남자는 뭐다? 한방이다! <laughs> 어우, 죽이네요. 이것 또한, 139가 나와야 돼요. 일단, 엘솔, 돌룸 받고요. 자, 가자. 139야. 두둥, 탁! 아! 느낌 있었는데, L, 솔, 돌룸 받고. 와우! 이야, 죽인다. 머리 잘 뜨노? 또 참말로. 멋져, 브로. 자, 이거 1P죠. 쌀데기 없는 거. 오늘 막 승률이 막 날아오르네요. 근데 L룬이 안 보인다. L, 솔, 돌룸 받고요. 갑니다. 2, 3, 하나, 두둥, 탁. 아! L룬이 안 보이죠, 지금? L룬 달락하니까 L룬 카네. 어? 아, 풀룬 여기 있네. L룬, L룬. 야, L이 없대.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니한테 왜 그래? 일단 이거는 킵 하는 걸로 하고, L룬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두 개는 띄었는데, L룬이 안 보여가지고. 그럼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